아, 왜 이렇게 좋아해요?
왜 이렇게 좋아해?
왜 이렇게 좋아해? 왜? 왜 이렇게 좋아해?
어떻게 어떻게 어떻게.
울어요, 울어. 알도맛 빼씨? 아.
오늘의 주제는 뭘까요?
환승연애가 내가 봤을 땐 주제 아닌 것 같고.
아, 환승연애가 주제 아니에요?
아니야.
붙어 있잖아요.
아니, 음료 있잖아. 하이볼이고 환승연애인데.
연애 프로그램 보신 적 있나요?
있습니다.
있죠.
좀 많이 봤습니다, 저는.
네. 하트시그널. 전 제일 좋아하는 게 하트시그널이에요.
하트시그널.
막 그 약간 꽁냥꽁냥한 게 너무 좋았었던 것 같아요.
솔로지옥.
음,
어, 약간 이렇게 벗고 이렇게
어?
아니요, 그게 저는 원래 안 좋아하는데 옛날에 알바하면서 피씨방 알바생들이, 여자 알바생들이 막 보자 그래가지고 막.
훌러덩 훌러덩. 음.
어?
여자 알바생들이 같이
Flirting?
아니요, 아니요.
Flirting?
막 훌러덩 훌러덩 하는 거 막 훌러덩 훌러덩 하는 거 막.
<laughs> 여자 알바생들이 같이 보자고? Too hot?
단, 단둘이 보는 게 아니고 여자 알바생이 네 명이었어요. 저 혼자 남자였고.
네 명?
네 명이 갑자기 한꺼번에.
네 명이나?
진짜 핫하다.
<laughs>
플레이어가 많네.
와.
파이브 써?
아씨, 왜 그래 진짜. 아, 그런 거 좋아하는구나.
어, 되게 좋아하는데요? 되게 좋아하는데요?
어, 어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좋아해요?
어, 되게 좋아하는데요? 그런 취향? 아, 왜 이렇게 좋아해요?
왜 이렇게 좋아해?
왜 이렇게 좋아해? 왜? 왜 이렇게 좋아해?
아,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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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
울어요, 울어.
큰일 났다.
울어요, 지금.
큰일 났어, 큰일 났어.
왜 그래?
아, 연습 시키려고.
아, 어,
오늘의 주제는
어, 나를 안 물어봐. <laughs> 나 많이 봤어. 내가 알고 있는 나는 솔로, 솔로지옥, 돌싱글즈,
모르겠어요.
어,
환승연애, 신들린 연애.
음. 되게 애견남이라니까요. 진짜, 진짜 여자예요, 여자.
<laughs> 웬만한 건 다 본 것 같아요. 어.
약간 그 주제를 나누면 하트 시그널은 좀 약간 아, 설레는 꽁냥꽁냥 이거,
어, 맞아, 맞아. 꽁냥꽁냥.
난 별로.
솔로지옥은 막 어허 너 내 여자 할래? 약간 이거고, 환승연애는
난 약간 자극적이어야 돼.
약간 이거고.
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건 환승연애 사 리뷰입니다.
오.
오,
근데 봤어요?
환승 오?
옛날에는 봤는데.
음.
오늘의 음료는 레몬 하이볼입니다.
네.
환승연애가 요즘 굉장히 핫하고 도파민이 팡팡 터지기 때문에 약간 술 한잔을 딱 곁들이면서 도파민을 즐기시라고 준비해봤습니다.
아, 그래서 하이볼이구나.
네, 오늘의 재회와 새로운 사랑 사이에서 고민하는 환승연애가 주제입니다. 첫 모금은 시원한데 마실수록 알코올이 펴지죠. 사랑도 그렇잖아요. 처음엔 설렘이 터지는데
원래 목소리로 하면 안 될까?
그게 도파민인지 진심인지는 시간이 지나야 알 수 있어요. 자, 오늘의 음료 하이볼처럼요.
그래서 메인 토크는 제가 커플별로 이제 연애 서사를 담긴 유튜브 영상을 준비했어요.
이천십칠 년 칠월.
오, 헤어진 지 얼마 안 됐어.
헉, 얼마 안 됐네,
같은
네, 헤어진 지 얼마 안 됐어.
진짜.
예술고등학교를 다녔어서 이렇게 해서
잘생긴 거 봐야 돼?
역시 잘생겨야 돼.
축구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친구들이 다 난간에 기대서 보고
<laughs>
우리는 막 잘생긴 오빠라는 얘기 한 번도 못 들어봤는데.
있었던 상황이었거든요. 근데 이제
아닌데?
왜 많이 들어봤잖아요.
제가 그 오빠를 보고 저 오빠
누가요? 저는 안 들어봤어요.
아닌데?
별로다.
두 분은 들어보시 좋겠다.
<laughs> 다 골라. 내가 사줄게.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
근데 왜 요즘
아,
그때 이제 제가 친구한테 아, 저
여성분들은 저렇게 말투가 있을까요?
떡볶이집 flirting?
오빠 괜찮다.
떡볶이 flirting.
생각했던 것보다 괜찮다.
어, 그래. 원래 이렇게 남자들은 먹는 걸로 flirting을 또 해야 되는, 맞는 것 같아요.
<laughs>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거든요. 수업
아, 아, 아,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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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때려, 왜 때려?
어, 설레, 설레,
아.
그때부터 비밀 연애
설레.
오, 잘 어울린다.
아닌 비밀 연애를 했었던 것 같아요.
저런 거 했었는데, 저도.
아, 그래요?
가십거리라도 먹는 상황.
예, 어렸을 때 헬스장에서, 예,
나 봐봐요. 헬스장에서.
헬스장 이거 손님과 원래 그 하면 안
<laughs> 헬스장에서,
아,
돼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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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님 아니고, 알바, 예, 데스크 알바였어가지고.
아, 데스크, 데스크 그녀와.
아, 괜히 막 이도 한번
그러니까
아니, 아니, 모른
만지고 가고 막.
너무 티가 나는
척.
아.
사람들한테 다 비밀로.
커플 옷을 입는다거나 표시를 하려고 했던 것 같기는
부럽다.
아, 근데 여기 아저씨들이랑 보는 것 같아요, 여기.
해요.
아, 아, 되게.
아니,
막 아저씨들이, 야, 나도 저럴 때가 있었는데, 말하면서.
키 차이도 설레는 키 차이 아니야, 저거. 와, 저 정도로 많이 남겼구나.
거의 안 가본 데가
쭉 있고 학원 수업도 나가고 기회가 있으니까 하고 있다
이렇게 바쁜 애가 이 주 동안 안 만날 수 있어요?
아,
보니까
전 가능하긴 해요.
그래서 비는 시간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.
전 가능해요.
가능, 가능하죠.
그렇게 해서 이해를 하려고 노력을 했었는데
바쁠 때는. 내가 중요하지 않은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느끼는
가치관이 좀 다른가?
음,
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게 아예
거구나.
혹시 울어요, 유님?
다르구나라고 느끼는
우는 것 같은데?
저는 여자분이랑 너무 공감이 돼서, 어, 잠깐만.
시점부터가
아, 매운 새우깡 먹고 눈 만졌어.
위기였었던 것 같아요. 일월 일일
그게 이제 잔소리로 들렸을 거야.
얘기가 안 좋아요.
남자의 마음도 충분히 이해합니다, 저는.
그때 막
저럴 때 자기도 자기를 열심히 했으면 잘 지나갈 수 있었을 텐데.
맞아. 맞아, 맞아.
아, 여자가요?
제 말이 그 말이에요. 네.
예, 예.
네.
나는 항상 기다리기만 하고
그러면 이제 남자도 뭔가, 어, 뭐지, 얘가 약간 나랑 멀어지나 하면서 더 이렇게 할 수도 있었을 텐데, 야, 나만, 나랑 놀아줘
그쵸.
그냥 나 내 자신을
이러면은 남자가 오히려 더 그런 포인트일 수도 있을 것 같아.
맞아. 짜증나는 거야. 예, 힘들어, 남자.
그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고
근데 얘기하네, 여자도 자기가 비참했다.
현실적인 이유로 헤어지니까 다시
힘들다고 했던 것 같아요.
음.
이렇게 해서 안 만나면서 자기는
만나는데 되게 마음이 있는.
근데 잘 될 것 같지 않아? 왠지 나중에 다시?
그런 생각이 있으면 자기는
느낌이 난 그런데?
음.
근데
저는 눈물이 막
그러니까 저도 지금
오빠가 알겠다고 하더라고요.
카페에서.
그때가.
그게 당연히 얘랑 안 헤어질 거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.
너무 슬픈 거예요.
음.
남자는 그동안 쌓여왔던 거야. 그러니까 표현을 안 하는 스타일인 거야, 남자가.
그래가지고 최근에 완전
여자가 얼마나 했을 거야, 남자.
그냥 진짜 찌질하게 꿈에도 꿈에도 가끔 나왔어.
난 이게 이해가 안 돼. 왜 내 앞에서 안 울고 다른 데 가서 남들 앞에서
음.
꿈에도
우는지.
남자는 원래 남, 여자들 앞에서 우는 걸 안 보여줄라
남자는 원래 그래요.
힘들게
그래요.
아닌데? <laughs> 아닌데요?
엄청 울자요.
아, 맞다. 아, 우는구나.
네, 저는
<laughs> 근데 너, 남자가 너무 울어도 여자들이 싫어하지 않나?
말하기는 좀 편해진 것 같아요.
근데
맞아요.
일단 이게 민경 유식 커플입니다. 장기 연애한 케이스고 제가 몇 가지 질문을 드려볼게요.
보는 내내 슬펐어.
만나자마자 피곤하다고 자고 싶다고 하는 연인 이해해줄 수 있다?
아,
아까 유식이 너무 피곤해서 이 주 만에 만나는데 아, 나 오 분만, 십 분만 해서 계속 잔다고 했지.
어,
그, 그 전에 뭐가 있지 않았을까? 피곤해 자 이러면은 되게 서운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막 그 정도까지 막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. 피곤할 수도 있지. 그러면 되게 나는 오히려 그냥 편하게 자면은 세상에서 여자가 제일 이쁠 땐 잘 때.
음.
음, 유식이 편.
<laughs>
바바바바바바바 됐어요.
난 유식 편. 너무 공감돼. 유식 그 남자의 마음이 내가 너무 공감되니까 지금.
음. 반대. 저는 민경이 편.
반대. 민경 편.
왜냐면 아까 이 주 만에 만났잖아요. 그러면 본인은 그 이 주 동안 얼마나 참았겠어요.
음.
기념일도 놓치고 지나간 적이 있다 했잖아요. 열심히 아 너무 행복하다 준비를 했는데 그걸 모르고 그냥 지나가고, 또 그걸 참고 만났는데 만나자마자 아 삼십 분만 잘래 약간 이러면 아 우리는 여기까지구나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.
저도 민경 편이긴 한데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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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, 약간 다르, 다릅니다.
또 나야? <laughs> 또 나야?
거기서 오히려 여자가 세게 나갔으면 괜찮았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.
아.
깜짝 놀라게 화를 냈으면 오히려 남자가
음.
졸리면 집에 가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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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니, 정신 차려.
<laughs> 어, 졸리면 집에 가서 자!
아니야, 아니야, 안 아파, 안 아파, 괜찮아. 아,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이렇게 될 수 있었을 것 같은데.
민경 씨가 보면은 딱 봐도 애견녀잖아요. 이렇게 했을 거야 분명히.
음,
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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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가 이제 도저히 안 돼서 일어나봐. 뭐 하는 거야 지금?
<laughs> 아, 그러니까 제가 지금 정...
뭐, 이거 했을 거 아니야. 경식?
유식, 유식.
아, 유식. <laughs> 그러니까 유식 씨가 보니까 그때 당시에 프리랜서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던 거잖아.
구 년 동안 만났잖아요. 어쨌든 고등학교 때부터 성인이 되고 이십 대 중반까지 올라온 내 현실의 상황이 계속 달라지잖아요. 직장을 앞두고 있어서 일이 중요해진 순간이 와서 만약에 이렇게 현실이 바뀐 상황에서는 나는 연인을 얼만큼 이해해줄 수 있나?
저는 하나도 안 서운해요. 솔직히 말해서.
응?
하나도 안 서운하고 일 때문에 못 만나면 오히려 thank you. 네, 오히려 thank you입니다. 네. 아, 왜 또 등 돌아?
음,
나 쳐다도 안 봐주고 계속 아까부터.
어, 저랑 진짜 안 맞는 것 같아요.
어, 저는 오히려 thank you.
<laughs>
일 좀 해, 일 좀 해, 에이씨, 일 좀 해. <laughs> 일을 너무 안 해.
아,
일을 안 하니까 자꾸 사람 괴롭히는 거 아니야. 이 사람도 일을 하잖아요? 그럼 자기도 똑같이 소홀해진다? 내로남불 돼요, 잘못하면.
음,
아니, 근데 아무리 그래도 연인인데 연인인데 오늘 왜 만나 그러면 나를?
아, 연, 연인이라고 뭐가 되세요?
아, 나 너무 애견녀인가?
잠깐 그러면.
민경 씨 힘내요. <laughs> 뭐 민경 씨가 뭐야 이 새끼.
그만둘까? 이래, 이래버리면 어떡할 건데.
아, 그 아까도 그 얘기 하잖아. 난 그 말이
어,
그래, 그만둘까, 그러면?
너무,
그만두고 너랑 맨날 같이 붙어있을까?
어,
어?
그 말이 더 상처예요.
이거.
그러니까 너무 상처라고요 지금.
어,
그 말을 지금 당당하게 하고 있는 거고 여기는 상처가 <laughs> 그 말을 당당하게 하는 거야.
아, 그치. 상처, 상, 그거는 이제 상처일 수도 있는데, 상처일 수 있는데, 애초에
그 말이 더 상처예요.
어,
이런 말이 안 나오게끔 해야 된다, 이거야, 나.
아 여자 아 지금
에? 그 말이 안
응.
그러면 아 잠깐만 우리 우리끼리 방송할 거예요.
나게끔 여자보고 알아서 잘하라는 거예요?
절로 가요.
남자 일, 여자 칭칭.
이 둘의 재회 가능성.
한 오십 퍼센트? 네.
또, 또 애매하게 또 중간에 이거 이것도
음.
그러니까 약간 항상
아니고 또 <laughs>
아니,
유튜브계 유엔이에요.
재회
중립을 지켜 항상.
거의 없다. 한 삼십 퍼센트 할까요, 그럼? 삼십 퍼센트. 일단 너무 오래 만났는데 헤어졌다는 것 자체가 약간 뭐라 그럴까? 짧게 만나서 헤어지면 이 사람은 아직 다 몰라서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만
저는 솔직히 거의 백이라고 봐요.
다시 만날 거다.
예, 왜냐면 뭔가 너랑 나랑 너무 안 맞아서 헤어져 이게 아니고 일적으로 헤어진 거잖아요.
다시 만나요.
나의 미래에 대, 대한 걸로 헤어진 거잖아요. 그러면 전 다시 만날 수 있다고 봐요. 왜냐면 너무 안 맞아서 헤어진 게 아니고 현실이랑 헤어진 건 전 다시 재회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.
전 빵이라고 봅니다. 한 번 부러진 나무는 하- 좀 어렵지 않을까. 음. 그리고 일단 저희 환승연애 나왔다는 것 자체가 그 여자를 다시 만나고 싶어서 나왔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. 왜냐면 그랬으면 연락을 했겠지. 거길 나갔다는 거는 어쨌든 새로운 연인도 찾기 위해서도 나가는 거잖아요. 재회를 생각하고 왔다가 더 매력적인 여자들이 있으니까 좀 생각이 바뀌었을 수 있다.
아니야, 나도 아닌 것 같아.
그건 아닌 것 같아요.
두 번째 시작할게요.
예, 예, 예. 난 테토남인데.
내가 너가 좋은
왜, 왜, 왜 헤어졌을까? 되게 이렇게 보면
그러니까 너무 아쉽다.
해서 올라오셔서
선생님은 지금 티비 시청하시는 거 아니죠? <laughs>
<laughs>
아.
그런 청첩장
왜냐면 저 사람은 한의사를 했으면 공부를 찍었잖아, 일단 탑을.
어쨌든 제가 느끼기에는 이게 안정적인 결혼으로 나아가기는 힘들겠다는 생각 들어왔던 거죠.
그래서 그게 보였을 수도 있어.
나를 대입하는 거죠.
그냥 이 사람보다 더 괜찮은 사람이.
내가 열심히 한 만큼 쟤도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.
바로 이렇게 온 거예요.
어, 소름 돋았어 지금.
이런 일로 우리가
진짜요.
오!
헤어질 사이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쉽게 얘기를 해버리다니.
오! 닭껍데기!
제 처음에 마음이 틀렸네요. <laughs> 아니, 너무 틀렸네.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남자가 되게 현실적인 사람이네요. 와, 저렇게 너무 상처 아닌가?
이거 상처였을 것 같아. 내가 남자였으면 좀 그냥 보듬어주고.
네.
이게 둘이 엄청 잘 맞는다고 생각해서 연애를 하다가 이제 한 명은 한의사고 한 명은 무직자인 상태에서 직업을 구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. 근데 한 명이 너무 앞서 있거나 뒤쳐 있을 때 그 거리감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메꿀 수 있을까요?
남자분이 기대치가 있었던 것 같아요.
여자에 대한?
음.
왜냐면 나는 이만큼 해서 이거를 일구고 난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래도 너도 나랑 비슷해졌으면 좋겠다. 약간 이렇게 기대치가 있었던 것 같아요.
연기하다가 이제 너무 힘들고 진력이 난 거야. 나 이거 안 할 거야 하고 이제 딱 접고.
진력이 뭐예요?
네, 질렸다고?
질려서.
아,
<laughs>
진력이
<laughs> 아,
<laughs> 네.
났다는 거는 그 음, 다른 걸 해볼까라는 시기가 누구나 있어.
나, 아, 질렸다.
그런 그 시기 정도는 양해를 좀 해주면 좋지 않을까요, 남자가? 네.
근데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.
응.
그 사람은 자기가 하는 족족 잘 됐을 거잖아요. 그러니까 공부도 잘 됐고 해보니까 잘 됐고 자기가 되게 프라이드가 있었을 텐데 다른 사람을 봤을 때 자기가 기준을 세워가지고 판단하는 거기
맞아. 맞아.
음, 음.
때문에 그 여자는 자기가 이런저런 경험을 해보면서 사는 게 본인의 만족일 거고, 근데 이 사람은 한, 내가 하는 건 잘 되니까 이렇게 못하는 사람을 약간 오히려 그렇게 보니까 다른 사람이라고 느꼈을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
여자가 봤을 때.
아니, 그러니까 본인이 한의사가 됐잖아. 그럼 걔랑 또.
아, 잠깐만, 우리 약간 뒷담 방송이 돼가지고.
<laughs> 너무, 너무 한 사람, 한 사람 욕을 너무 많이 하고 있어요. 이제, 이제, 네.
뒷담 방송. 저는 별말 안 했어요.
어, 그러니까. 근데 남자가 나빴다, 나는.
맞아요.
다음
음.
혼자 하셨어요.
질문.
음.
여기 영상에서 보면은 밝고 긍정적인 지연의 모습에 반해서 반했는데 점점 만나면 만날수록 너가 좀 부정적으로 변해가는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.
저...
만약에 나였으면은 지연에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 없다?
솔직히 말하면 그거 핑계입니다, 핑계.
그러니까 이-
어, 방금 영 점 오 초 만에 나오지 않았어요?
그건 핑계인 것 같아, 남자. 어딘가에 싫어진 거야, 일단은 지금. 그냥 다 싫은 거야, 지금. 그러니까 헤어져야 돼, 지금. 근데 핑계 댈 게 없어. 남자가 좀 약간 마음이 좀 좁았다.
사람이 부정적이 되는 거는 내가 하는 일이 자꾸 안 되면 부정적이 될 수도 있잖아요.
음,
그쵸?
그런 시기도 있잖아요. 그거를 너무 몰아세웠다. 남자가.
어,
예.
어, 맞네.
좀 속이 좁았다.
네.
그게 맞는 것 같아요.
그럼 이 둘의 재회 가능성은?
영.
아, 저도 영이에요, 이건. 아, 영이야.
저도 만약에 똑같은 생각이라면 없다고 봐요. 둘의 생각이 좁혀지지 않는 상태라면 저는 영, 진짜.
음,
음.
왜냐면 이야기가 어쨌든 나올 거란 말이에요. 너 언제까지 그거 할 거야?
아,
남자가 약간 예를 들어 이렇게 하면
여자가 다시 만나고 싶어 할 것 같아요.
왜요?
이, 어, 아니, <laughs> 아니, 아니.
한의사 놓칠 수가 없으니까.
근데 안 만났으면 좋겠다.
음.
한 번쯤은 다시 이 문제로 뭔가 화두에 올라와요.
맞아. 맞아요.
어,
예를 들어서 남자가 이게 막 잘 만나고 있어.
음.
너 근데 그거 기간제 그거 언제까지 할 거야? 이 얘기가 이제 시발점이 되는 거예요.
아, 네.
또 의사 모임, 부부동반 모임 가잖아요. 그럼 또 이렇게 또 꼭 지랄들을 해요.
아,
또. 아유, 씨.
어? 어, 차님 아니에요 방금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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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<laughs> 오면 안 돼? 내가? <laughs> 거의 차님이잖아요.
어, 나랑 너무 비슷한데? 어, 이거. 어, 저 친구.
아, 호감이랑 사랑은 다르니까 호감 갈 수도 있지.
이게 왜 열받아 헤어졌는데? 여기는 제일 가능성이 있겠다.
친한 동
잘 어울린다, 둘이.
예쁘다.
부럽다. <laughs>
차님이 좋아하는 초애견녀.
출근하러 가고
맞네.
<laughs> 집에 가면 밥 해놓고
아, 음.
울지 마. 울지 마.
헤어진 지가 얼마 안 됐고 왜 헤어졌을까?
근데 왜 헤어졌을까? 되게 좋았을 것 같은데, 그죠?
<laughs> 왜 그래?
왜 울어?
왜 그래?
일이네요, 일.
빠지니까.
시간
너 내가 노냐? <laughs> 야, 내가 지금 노냐? 약간
이 주 X를 만나는 줄 알았어요.
어, 왜 일을 하겠냐라부터 생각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, 여자들이.
그래서 연락을 내 거야, 너
왜 그래요?
응?
거라고 당연히 그렇게
왜 그러는 거예요?
저건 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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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다가 터진 거야, 남자가.
생각하지 마. 그 전에 X가 전에는 주말에
어, 저렇게 먼저 얘기했었다가 말이
아.
남자가, 남자가 변함이
바뀌었다.
X 너무 피곤하지
있네.
와, 근데 남자 나랑
않아 하면
아,
너무 똑같다.
아, 아니 일 년,
거의 난 밤을 새고 일을 하러 가는
일 년 만에?
일 년 만에?
저거는 남자가 그냥
나 진짜 힘들어, 지연아.
성격이 아니고 노력을 했다가 지금 그냥 풀린 거네.
그냥 우는 거 아니야.
나랑 상황이 좀 너무 비슷해.
그 친구한테 되게 궁해.
<laughs> 근데 난 저러진 않아.
괜찮은 사람이 있는 것 같아서 조금
저걸 왜 간섭해?
내가 봤을 땐 궁금이 아니야.
그니까.
나는 호감이야.
저걸 왜 본인이 간섭을 해?
내가 앞에 있잖아.
근데 저 맛에 보는 거야, 환승연애.
내가 앞에 있잖아 래.
응.
뭘? 어.
왜 이렇게 마이크 꼈는데?
어, 왜 자꾸 그렇게 얘기해요? 왜 자꾸 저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?
네. 아, 솔직히 말하면요, 여기 차님이 계셔가지고
아, 내가 알아서 하는 거지.
알았어.
말을 못하겠어요.
됐습니다.
왜 그러는 거냐고? 왜? 왜 그러는 거야?
나는 왜 그런지 알아, 저 남자가.
왜요?
어.
나랑 똑같아, 생각하는 게 제가. 진심이야, 저게.
근데 왜 나중에 와서 저래요?
돌이켜보니까 소중한 걸 이제 안 거지.
그거는 너무 이기적이다.
돌이켜보니까 어, 이 친구 너무 좋았던 걸 이제 알아서 제가 저러는 거고, 나 같은 경우는 그런 생각이 들어도 그러진 않는다. 아무리 내가 이 여자가 다시 좋아진 마음이 있고 하더라도 티 안 내요, 절대.
왜요?
응?
차님은 자존심이 제일 중요하니까요.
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그게 아니고.
정답입니다.
<laughs> 근데 전체적으로 여자분들이 괜찮네.
생활 패턴이 전혀 다른 연인은 사랑하는 마음만으로도 이게 커버가 가능할까요?
안 돼요. 둘 중에 한 명이 무너져요. 지금 여자분이 무너진 거잖아요.
맞아, 맞아.
기다리는 쪽이 무조건 무너지게 돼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.
어느 누가 기다리느냐에 따라 차이인 것 같아.
음.
만약에 여성분도 자기가 자기 일을 하면서 이렇게 열심히 살았으면은 그렇게 뭐 그게 서운하지 않지 않았었을까요?
음. 아, 근데 진짜로 사랑하면 그게 서로 점점 점점 이렇게 맞춰질 수 있는데, 만약에 피곤해. 그러면 여자도 이해해서 어느 날은 그렇게 투정 부려서 잠 자지 말라고 했지만 다음 날은 어, 푹 자, 너무 피곤하다 할 수도 있고 바뀔 텐데 둘 다 안 바뀐 거죠. 서로 맞춰져야 되는데 서로 고집만 하면 연애는 깨질 수밖에 없다.
음, 헤어지고 싶었던 포인트는 그거였던 것 같아요. 초반이랑 지금이랑
네, 맞아.
어,
달라진
초반이랑 지금 다른
달르,
텐션이.
느낌이다.
달라진.
근데 어떻게 맨날 잘해줘.
맨날 잘해줘야죠.
그러니까 맨날 잘해주는 걸 기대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희생한 게 나에 대한 사랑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걸 안 하는 거는 나에 대한 마음이 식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.
음. 아마 내면에 그런 거 있을 수도 있어. 이건 내가 경험한 거야. 나도 진짜 막 밤새가지고 가고 막 몇 시간 거리 가고 했다? 상대방은 그건 희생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당연하다고 생각하더라고요. 저 여자도 약간 그런 게 좀 있었지 않을까?
어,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조금이라도 마음이 이 정도는 해야 되는데 오빠가 요즘 안 해주네?
오,
제가 맨날 말하지만 차님은 정말 쉬운 남자예요. <laughs> 일 안 해도 된다잖아.
네, 네, 그래.
밥만 차려주면.
질문.
나랑 만나려면 일을 안 하면 돼.
네, 다.
아니, 일이 아니라 말을 안 하면 돼, 말. <laughs> 말을 안 하면 돼, 말.
다음 질문. 아까 우진이 내 휴일을 어떻게 당연히 네 거야 라고 말했잖아요.
네.
지연은 전에 나랑 노는 게 제일 좋다고 오빠가 그랬는데 오빠 지금 변한 것 같아 라는 입장이잖아요.
음.
이 둘 중에 한 명만 지지한다면?
여자분. 왜냐면 남자가 처음에 그런 얘기를 했다면서요.
그럼 그 얘기 안 했으면 그러면 지지 않을까?
자기가 그런 얘기를 했다는 게 사실 꼬시기용이잖아요. 그러면 네, 꼬시, 아, 맞잖아요.
꼬시기용?
꼬시기용이 되는 거잖아요.
어, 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
아니, 그럴 수 있지.
왜냐면
얼마나 좋으면 꼬시기용을 얘기하고 하겠어.
아니 그러면 끝까지 뱉은 말은 지켜야지. 잘해주고 못해주는 건 되게 주관적인 거잖아요. 최선을 다할게 그랬거든요.
음, I will do my best.
최선을 다할 거야 그랬거든요.
When you don't 또 나왔어. When you don't.
<laughs> 알도마 빼시?
응.
아.
근데 전 여기에 약간의 티적 발언을 하자면
들어와. 들어와.
잘하겠다도 주관적인 건데 최선을 다하겠다는 것도 주관적인 거 아니에요?
음. 그렇죠.
들어와. 들어와.
어, 어.
어, 되게 할 말이 없네.
야, 난 이게 최선인데 어쩔 거야? 약간 이렇게. 이거 차님이잖아요. <laughs>
약간 뭐 반성하고 있는 것 같은데.
어.
그렇다면 이 둘의 재회 가능성은?
제로.
제로.
영.
아, 이게 제로야.
어, 진짜요?
딱 봐도 제로야.
음.
봐봐요 이제.
자, 마지막 커플.
멋있더라고요.
음.
진중해가지고.
아, 연상연하예요, 여긴 또?
끝나면 되는데 감정이 막 격해지면서.
집착을 살짝 남자가.
약간 덩치 대비 애견남이네.
서로 많이 좋아하는
벌써 부부 시뮬레이션.
다투게 되고.
집에서 싸움
되게 예민하다 진짜.
예민하구나. 네.
되게 멋있다.
더 좋은
내 커플 중에 제일 얌전한데 여기가?
어, 약간 맞아.
<laughs>
어.
저도 그 얘기 하려고 했어요.
질문 들어갈게요. 여자는 난 지금 내 일도 해야 되고 취미생활도 해야 되고 친구도 만나야 되는데 남자는 나만 기다리고
음.
약간 남자는 좀 계속 사랑하는 감정이 보이는 연애를 원하는 것 같고, 여자는 뭐 각자의 생활도 있고 약간 이런
음.
음, 음, 맞아.
느낌이고.
모든 성격에는 장단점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저런 성격의 장점은 이렇게 나만 바라봐주고 나를 위해 희생하고 이런 거 좋지만 뭔가 사소한 말 같은 거 했을 때 너무 상처받아 버리면 그것 또한 엄청 큰 문제죠.
서로 사랑하지만 대화가 매번 싸움으로 끝나면 그건 사랑의 온도가 달라서 그런가요? 아니면 사, 대화의 방식이 달라서 그런 걸까요?
난 대화의 방식이라고 생각을 해요.
방식이 다르냐.
똑같은 감정이 상해서 똑같이 싸울 수 있잖아요. 근데 이 대화하는 방식에 따라서 이게 좀 다른 것 같아요.
음. 음, 음,
풀어나가는 과정이.
그래, 너 때문이야. 약간 이렇게 되면 이제
어, 그치, 싸우는 거죠.
맞아요. 대화, 대화.
대화의 방식이 틀리면은 어 이거
분위기가 안 좋은 상태에서 한 십 분이 지났어요.
음.
그럼 물꼬를 틀 거 아니에요. 이제 만약에 대화를 한다 그러면.
음. 근데 생각해봤는데 약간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.
또 생각해봤어? 또 미안하다 하지?
그러면은 이제 대화 단절입니다.
맨날 미안한 사람이야? 어.
대화의 방식이 안 맞는 거죠.
<laughs> 네, 대화.
아, 예, 그래. 맨날 미안한 사람이 나한테?
예.
나는 난 죽일려니? <laughs> 이거.
가서 내가 잘못한 걸 먼저 얘기해요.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서운했을 것 같다. 미안하다. 이렇게 대화를 물꼬를 틀거든요, 항상.
이실직고를 먼저 한다.
아, 그러니까 내가 먼저 잘못했다. 내 잘못이다를 얘기해 주고 나서 어.
어. 그 다음에 이 사람이 풀리면 그때 가서 근데 너가 아까 좀 <laughs> 너 근데 그...
나도 그 얘기를 했어.
그렇게 얘기하죠. 아, 근데 나도 이런 부분 서운했지만 뭐 지금 이렇게 해야지.
어. 음. 음.
근데 아까 사실 너도 좀 잘못하긴 했어. 이렇게는 안 하죠.
미안하다고 했으면 그거 좀 알고 나 사실 나도 아까 거기선 좀 미안했어.
음. 음.
이렇게 하면 얼마나 아름다워.
어.
근데 끝까지 그냥 자기 얘가 잘못한 줄 알고 있는 거야. 얘가 잘못한 줄 알고 있는 거야 끝까지. 그래서 결국에는 이 사람 미안하다 좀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?
어.
그래 내가 한번 받아줄게.
아, 내가 해볼게요. 아.
이렇게 되는 거예요 결론은.
꼭 이렇게 반대로 상대방이 이렇게 반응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거 있어요.
내가 생각해봤는데 뭐 이래서 이래서 내가 좀 잘못했던 것 같아요.
아, 아니야. 나, 내가 생각해도 내가 좀 너무했어. 약간 이런 느낌으로 서로 대화하다 보면은 남 탓하는 게 아니라 내 탓하는 거. 어.
아니야, 내가 잘못했다니까?
아니야, 내가 부족했어.
아니, 내가 잘못했잖아. <laughs> 저도 그래요.
<laughs> 이렇게 하면. 음.
똑같은데 제가 옛날에 되게 좋았던 게 이렇게 얘기를 제가 물고 트잖아요. 아, 이거 좀 남은 거 줬어야 되는데 내가 먹고 싶어서 먹었는데 너무한 것 같아.
음.
미안해 하면 상대방이 오히려 아니야, 나도 한 번 더 이해할 수 있었는데 이렇게 나오는 게 전 제일 조-, 좋았었어요. 제가 그 개봉
이러면 어때요? 근데 근데 진짜 먹고 싶긴 했었어.
그럼 또 하나 사줘야죠.
어.
저는 솔직히 그 뭐야 이제 뭐 서운할 수도 있고 어쨌든 뭔가 감정이 틀어질 수 있잖아요. 그랬을 때 내가 내 잘못을 인정하고 미안하다고 얘기를 먼저 하는 편인데 반응에 또 예민해지는 거예요. 그래, 아이, 알았어. 아, 아 서운했었어. 하면서 막 이렇게 애교로 해가지고 끝 상황을 끝내는 사람.
어.
나 요런 사람을 좋아해요.
어. 어.
사람은 끼리끼리만 아니, 아니. <laughs>
야, 너. <laughs>
자, 그럼 이 현지와 백현 커플이 재회할 가능성은?
팔십? 왜냐면 아까 둘 다 서로 계속 후회에 대한 얘기만 해요.
아. 음.
저는 다시 재회 확률이 되게 높은데 또 금방 같은 문제로 헤어질 것 같아요.
음. 아,
어.
백 퍼센트.
백 퍼센트다.
음.
오.
오. 저는 오십 퍼센트 생각했는데.
그래요?
아, 자꾸 아까부터 오십 퍼센트 해가지고 중립을 지키는 약간.
여
정님은 미움받을 용기 책 사줘야 돼요.
그러면
아, 맞다, 맞다. 미움받을 용기.
아유.
아, 근데 자꾸 이렇게 되니까 환승연애 보고 싶게 되네, 저거.
아니, 진짜 재밌어. 재밌, 재밌었어.
재밌었나요?
좀 재밌었는데.
네, 재밌었어요.
제가
우리 항상 늘 거, 깜빠이, 아, 깜빠이. <laughs> 건배, 건배사.
자, 제가 한번 우기와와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
자, 우기!
와와.
와와.
차윤정답게 차윤정하게 차윤정처럼 차윤정스럽게 차윤정하게 차윤정 차윤정 차윤정하게 차윤정 차윤정하게 트렌드는 차윤정 지금부터.